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1차 선거인단 투표가 보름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여권 유력 대선 주자인 이재명 후보가 황교익 리스크 여파에 휘청이는 모양새입니다. 경기도 이천 물류센터 화재 당시 진행된 먹방 촬영을 두고 논란이 커지자 이 후보는 국민 눈높이에 미치지 못했다면서 공식 사과했는데요.
이천 물류센터 화재 당일 황교익 씨와 경남에서 떡볶이 먹방 유튜브를 촬영한 걸 두고 세월호 7시간과 뭐가 다르냐는 비판에 이재명 경기지사는 실시간 보고를 받고 지휘를 했다는 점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마산에 이제 창원에 가 있긴 했는데 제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를 받았고 또 파악도 다 하고 있었고.
하지만 5년 전 이 지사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고발했을 당시 고발장엔 6번의 세월호 구조 관련 지시가 모두 전화 지시였고 7번이 서면 보고로 의식적 직무 포기에 해당할 수 있다고 적시했습니다. 전화와 서면으로 보고받고 지시한 건 직무유기에 해당한다고 주장한 겁니다. 이 지사는 또 만약 피고발인이 당시 다른 일을 하고 있었다면 직무유기죄 및 업무상 과실치사죄 성립의 중요한 증거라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소방대원이 화재 현장에 갇혀있던 순간에도 떡볶이 먹방이라는 다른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논란이 가라앉지 않자 이 지사는 결국 국민 눈높이에 미치지 못했음을 인정한다며 사과했습니다.
거듭된 지사직 리스크 어떻게들 보실까요?
이것도 이제 내로남불이죠. 내로남불이니까 세월호 7시간 있었을 때 박근혜 대통령이 관저에 머무른 거는 직장 무단 이탈로 해서 직무유기 뭐 비슷하게 이렇게 고발을 한 사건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제 쿠팡 물류센터가 불이 나서 소방대장이 그 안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는데 전 국민들이 그분이 살기를 바라고 그런 상황에서 그 시간대에 거기서 먹방을 촬영한 거죠. 본인은 거기 있으면서 다 뭐 지시를 하고 뭐 보고를 받았다 그러니까 자기는 직장 무단 이탈은 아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만약에 이런 사태가 윤석열이나 만약에 유승민한테서 발생이 됐다. 그러면 한 방에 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생각에. 근데 이건 이분은 어떻게 불사조 같은 분이야. 그런데 그런 것이 있어도 지지율에도 뭐 무슨 큰 영향이 없고 아무 별 문제가 없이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야, 이거 우리 국민들이 뭔가 도덕적 불감증에 걸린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 논리라면 윤석열 후보가 온갖 망언, 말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권 내에서 1위 하는 게 좀 신기하죠.
아니,
이상하다. 도대체 무슨 비결이 있나? 120시간, 그다음에 불량식품, 뭐 120시간, 그다음에 뭐 그 불량식품, 뭐 이런 등등의 말씀을 예, 그 뭐가 그런 등등의
고수들 간에. 불량식품 얘기는 안 했어요. 부정식품.
아니 그게 뭐 대단한 얘기라고 그거 자체가 뭐 그 무슨 그 먹방에서 그거 한 거하고 비교가 안 되잖아요.
말씀을 하셨는데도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 이재명 후보가 그래도 처음엔 좀 멈칫거리고 뭐 이유를 달았어요. 근데 그건 잘못된 것이고 곧바로 사과를 한 거는 늦은 사과지만 그건 잘했다라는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지율의 변동이 없는 것은 아마 그것 때문이 아닐까요? 사과. 곧바로 사과하고 잘못을 인정했다는
뭐 지지율에 뭐
근데 이제 본인이 후보를 사퇴하겠다, 차라리 지사직을 사퇴하느니 그렇게 지사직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분이에요.
그 모습?
떡볶이 먹방 찍으러 간 것은 대통령 후보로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간 것이었고, 쿠팡 물류센터에서 불이 나서 구조 현장에 가서 어떻게 됐는지 그걸 챙겨야 되는 부분은 도지사로서의 역할입니다. 본인이 했던 이야기하고 정반대 행동을 한 거예요. 도지사 역할은 얼마든지 뒤로 미루고 대통령 후보 역할에 집중을 했던 거죠. 그런 부분들, 정치에 대한 불신은 그런 데서 나오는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지사가 꼭 현장에 있었어야 하느냐, 그렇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일이 있다라고 하면 경남에 내려간 것도 김경수 지사와 협약을 맺고 이러기 위해서 내려갔다고 해요. 그리고 가서 그 물류센터에 대해서도 그때그때 지시를 했다. 경남에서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현장에 빨리 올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요. 저는 알고 있으면서 어떻게 그렇게 경쾌하게 방송을 찍을 수가 있느냐. 그렇게 경쾌하게 방송을 찍을 수 있는 그걸 저는 더 이해할 수가 없다. 공식 행사였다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현장에 안 가고 다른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떡볶이 먹방이 그렇게까지 중요한 일이냐라고 한다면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방송의 경쾌함이 저는 더 분노하게 만든다. 그 경쾌함과 연결실장에서 안경을 벗고 우는 모습, 그 두 가지는 절대로 일치시키기가 어렵다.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이라는 게 있어요. 전통시장 소상공인들 지원하는 거가 있는데 이 지사가 당선되자마자 400억 정도의 예산을 투자하는 그 법인을 만들었는데 이것이 지금 또 문제가 된 거예요.
지난해 말 경기도의회 행정감사.
그와 더불어서 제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민주당 소속 도의원이 산하기관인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 경상원의 채용 절차에 문제를 제기합니다. 의회 보고도 없이 정관을 개정해 억대 연봉의 상임이사직을 신설했다는 겁니다.
출연금 1억 2천의 중대한 사안을 결정하는 것을 전혀 업무 보고도 없이
깊이 헤아리지를 못해서 유감입니다.
혈세 낭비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2020년도 지금 1년이 넘었잖아요.
지금 성과 하나도 안 보이는데 자꾸 자리만 마련해서 1억 2천이라는 혈세에 쓰신다고 하면.
하지만 감사 직후 경상원은 경찰 간부 출신의 박모 씨를 신설된 상임이사직에 임명했습니다. 박 씨는 지난 2012년 기업인으로부터 수천만 원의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징역 2년 6개월형이 확정된 인물로 2017년까지 경기도 지역화폐 운영사에서 해외 법인장을 지냈습니다. 이낙연 후보 측은 까도 까도 나오는 경기도 인사잡음은 정권 재창출의 장애물이라고 직격했고 야당은 지사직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인사가 그런 식으로 자기 사람을 쓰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 공동체처럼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 이런 분이 만약에 대통령이 돼가지고 거기에 자기 사람들 그동안 신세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 갖다 바꾼다면 지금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에서 보는 그런 진영 논리나 인사의 그런 난맥을 뛰어넘는 일이 벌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니까 당내에서 문제를 제기해서 그런 국민들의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다.
자꾸 원격 조정하시면서 밖에서 저보고 하라 이렇게 하시면 <laughs> 문자 폭탄 받는 건 저밖에 없습니다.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같이 받을 생각을 하셔야면.
윤숙 의원이 그래서 자기 게시물에 이런 걸 올렸죠. 예전에 세월호가 터졌었을 때 그 컵라면을 먹던 모습과 파안 대소를 하면서 떡볶이를 먹는 모습을 보면서 누가 과연 더 비난을 받아야 되느냐라는 내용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 교육부 장관은 해임됐잖아요.
그렇죠. 저는 참 컵라면 먹다가 자리 잘린 아마 유례가 없는 사건 같아요. 똑같은 그런 기준으로 본다면 이거는 비교가 안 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나라 정치에 있었을 때 부끄러운 한 장면 같아요. 저는 거기서 떡볶이 먹는 장면이라는 게.